반갑습니다. 행복하시죠? 정말 소중한 시기에 이 교단에서 이 공부를 하는 우리들은 늘 기쁘고 행복하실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한다 한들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있고, 어떻게 산다 한들 부처님 삶을 사는 우리처럼 행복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들어오시는 모습을 뵈니까 별로 행복한 것 같지 않아서 한번 행복한 그 마음을 표현해 보셨으면 해서 한번 함께 크게 한번 웃어주시죠. 하하하하하. 사실 늘 걱정될 때가 많습니다. 요새 우리가 만든 이 반야용선에 탑승하는 이 손님이 적어진다고 참 고민이 되지요. 우리 금강경의 이타인설이 최고의 복덕이 된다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우리가 열심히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우리 법을 전한, 전했는데 이렇게 탑승자가 작을까? 참 걱정이 되시죠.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어느 날, 야, 올해는 농사짓기가 틀렸다. 왜요? 가뭄이 들어서 비가 와야 농사를 짓는데 못 짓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다음에도 또 농사를 못 지으셨어요. 이 년 동안 농사를 못, 짓, 못 짓게 되니까 참 어찌 할지 할 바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이제 농사꾼을 안 하실 모양이다 했더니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농사꾼을 못 면하시더라고요. 정신이 좀 감소했다고, 줄어들었다고. 우리가 해야 하는 이 일을 그냥 놓을 수는 없겠죠. 놓을 수도 없고. 일생 동안 열심히 수도를 했는데 성불을 하지 못했다고 영생을 이어지는 이걸 다 알고 있는 우리가 성불을 포기할 수 없지요.
이 자녀를 길러보니까 자녀가 참 말 잘 듣고 잘할 때는 예쁘고 그런데 말 안 듣고 지 맘대로 하고 고집부리고 그런다고 키우는 걸 포기할 수는 없더라고요. 우리가 성스러운 이 수도사업, 우리가 포기할 수 없지요. 이런 데에 불렀지 우리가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학생들이 많이 오고 모든 사람들이 원불교에 다 입교해서 이 공부를 제 발로 해줬으면 정말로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죠. 이렇게 잘 안 되니까 어느 날 우리 교무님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올해도 영산선학대학교에 올 수 있는 학생이 작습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나도 알고 있는데 저 말을 하는가 그랬죠. 근데 그 다음 말이 명, 정말 좋은 말씀이셨어요. 근데 그때는 참 제가 많이 듣기 안 좋은 말이에요. 다 학생 수가 줄어든 것은 총장이 법력이 부족해서 잘 안 온답니다. 아, 이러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이걸 어떻게 취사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내 법력이 정말 얼만큼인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법력을 총장이 키워야 하는구나. 내 법력이 없어서 학생들이 안 온다니. 그 말을 듣고 제가 법력을 키우기 위해서 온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동안 했던 공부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했습니다. 아무리 제가 법력을 이제 그때서 키워 좀 늦었겠지요. 그 법력을 키우고 노력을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해도 학생 수가 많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올해 저희 영산선학대학교에 온 학생이 세 분입니다. 정말 그동안 우리가 놀았냐, 안 했냐, 가르치기를 잘못했냐, 살기를 잘못했냐, 어느 걸 따져봐도 해답은 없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잘못 가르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것인가? 그런데 잘못 살고 있는 것 중에 다 찾아보니까 늘 웃고 있지 않은 것은 분명했어요. 학생들을 만나면 웃고 반갑게 하고 세상이 낙원처럼 살았어야 하는데 그런 것은 좀 못했던 것도 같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진 모든 역량을 다해서 학생들을 지도한다고 했는데 우리 학생들이 졸업하고 나가서 또 대학원 이 년을 마치고 현장에 가서 정말 열심히 즐겁게 청소년 교화를 잘 했더라면 분명히 세 명이 아니고 삼십 명, 삼백 명이 왔어야 맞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참 지금 이 자리에 있어도 웃고는 있어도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심정은 그 말 길이 없습니다. 역량이 부족하고 법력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멈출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근데 제가 희망거리는 있더라고요. 저희들이 공부할 때처럼 그런 교인들이, 신입생들이 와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었어요. 한 분이 오든 열 분이 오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의 감상담을 들어보면 우리하고는 전혀 딴판이구나. 지금 출가하는 사람들은 일당백을 해도 전혀 꿀리는 것이 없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아마 우리 교단이 앞으로는 세 분이 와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열 분이 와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세상이 바뀌어지는 속에서 아마 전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세 분보다는 삼십 명 오는 게 훨씬 낫겠죠. 삼십 명 오시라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을 모실 수 있을까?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뭔 일을 가장 잘할 수 있을까? 뭔 일을 가장 잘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해야지 신나고 기쁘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 우리 교무들이 가장 잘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잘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다 아시죠? 우리 교법 정말 잘 아시죠? 우리가 부처님이고 부처님이 어떻게 사는지 이런 걸 정말 잘 아시고 성불제중하는 길에 대해서도 빠삭하죠. 누가 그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이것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텐데 다 이렇게 가르칠 수 있고 지도할 수 있는 그만큼의 능력은 우리한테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처님이 될 수 있어? 그리고 또 말 못할 교무님은 안 계십니다. 우리 교인들도 그렇습니다. 교도인들도.
그냥 세상살이 하면서 일요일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법회보는 교도인들도 모두가 다 성불제중하고 여래되시는 길은 잘 아실 거예요. 저도 그 이야기를 하라면 늘 신나요. 그런데 세상에 돈 버는 걸 생각하면 머리가 찌근찌근 아프죠. 그런데 제가 착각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우리 경전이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든 읽을 수 있고 대종경도 읽을 수 있고 법어도 읽을 수 있고 법문도 읽을 수 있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다 우리 교리를 다 접할 수 있으니까 다 알고 있으리라는 생각을 막연히 하고 있더라고요. 이것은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교리를, 우리 교법을 여래되고 성불제중하는 그 길을 타종교인들은 다 알고 있을까? 다 알고 있을까? 아마 우리, 우리들처럼은 모르겠죠. 그럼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성불제중하고 여래되는 그 길을 일러줘야 마땅할 것 같더라고요. 정말 그 일을 내가 잘하고 있나? 그걸 하고 있나? 나는 절대 노래를 잘해서, 어? 임영웅처럼 노래를 잘해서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이끌고 바른 길로 인도하기는 이 생에는 틀렸어요. 인자 배워도 안 될 일이에요. 내가 그 잘하는 이 성불제중하는 길, 여래가 되는 길, 정말 우리 교법은 잘 전할 수 있죠. 이걸 가지고 누가 해야 하냐? 누가 해야? 제가 해야 하겠더라고요. 누가 축을, 이 중심축을 잡아야 하느냐? 내가 해야지. 우리가 주장이 돼서 하다 보면 반드시 영산선학대학교나 교학대학에 오는 전무 출신 지원자들은 많아질 것입니다. 아마 제가 열심히 춤을 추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입을 꼭 다물고 살았거나 이랬기에 숫자가 줄어든 것이 아닌가, 그런 반성을 많이 해봤습니다. 사실 잘 모르면 헛짓을 합니다. 도둑질을 하면은 나중에 천배 만배 갚아야 한다는 생각을 모르면 도둑질도 쉽게 할 수 있고, 살생을 하면 나중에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줄 알면은 쉽게 살생을 못하겠죠.
성불제중하는 길을 모르는 분들에게, 여래가 되는 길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행복한 길을 찾고자 하지만 정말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르쳐 줘야겠죠. 가르쳐 줘야죠. 뭐 어떻게 살라고 해야 할까? 어떻게 살라고 할까? 늘 왜 출가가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모든 만나는 우리 교무님들이 돈을 작게 주어서, 돈을 작게 주어서 전문 출신이 매력이 없어서 그런다고 쉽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 정말 돈 벌려고 왔으면 회사로 취직했겠죠. 회사로 취직했죠. 인생을 인생 정말 사람답게 살아보고자 했다면은 전문출신을 택하겠죠. 아, 그런데 현장에 살고 있는 우리가 행복하거나 기쁘지 않으니까, 우리가 돈 타령을 하거나 삶의 타령을 하거나 마음을 잘못 쓰고 있으니까, 아, 이거 교무님 하면은 고생 죽살나게 그러면서 우리 교도님들이 출가를 쉽게 권하지 않는다고. 와, 그 길이 맞는 것인지, 정말 이런 생각이 우리가 해야 할 생각인지, 나는 기쁘고 행복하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부처님으로 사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고 있는지 못한다면은 이거는 정말 반성할 일이다. 선유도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열렸어요. 찻길로. 그래서 어느 날 선유도에 쭉 한번 둘러보자 하고 차를 몰고 이제 쭉 한번 갔었더니 거기에 그 섬에 가고 싶다 하는 그 집이 하나 있어요. 그 섬에 가고 싶다. 세상에 저런 이름을 다 왜 붙여놨을까? 섬이 아름답나? 섬이 아름답지도 않아요, 가보면. 그런데 거기다가 그 섬에 가고 싶다라는 이름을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한 번씩 선유도 생각하면 그 이름이 떠올라요. 그 이름이 떠올라. 사실 우리 교민들을 바라보면 저분처럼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렇게 나를 가꾸거나 우리의 삶을 그렇게 영위했다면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보겠다. 흉내 내려고 막 노력할 것 같아요. 나도 한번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세상에 부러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야 할 것 같아요. 정말 나이 먹어서도 나이 젊어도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그 삶이 부처님이고 부처님의 흉내를 낸 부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어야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훨씬 더 출가를 해서 이 법을 세상에 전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참, 자성이, <clears throat> 극락이, 낙원이 어떻게 생길 것이, 생긴 것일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가 개교 동기에 보면 낙원 세상, 낙원, 낙원으로 인도하려는 것이 이 개교 동기시잖아요. 우리가 낙원에 살고 있어야 하고 낙원의 주인공들이 돼야 마땅하거든요. 낙원의 주인공들이. 그러면 도대체 낙원이 어떻게 생길 거, 생긴 것이야? 어? 어떻게 살아야 해? 이게 다 의아, 궁금하죠? 응? 멋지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사는 것이 그게 지금 낙원이 맞아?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늘 여러 가지로 도대체 낙원이, 극락이 어디야? 이 생각을 늘 하는 중에 다시 우리 교리를 다 점검을 해봤죠. 근데 염불법에다가 대종사님께서 써놓으셨더라고요. 극락은, 극락은, 극락이 어디죠? 우리 학생들? 예, 자성. 이제 알려드리니까 잘 알고 있어요. 자성으로 살기만 하면 돼요. 자성에 있기만 하면. 자성을 떠나지 않으면은 극락생활이다. 낙원이다. 모든 생명들에게, 만생명에게 이 자성으로 안내하고 자성을 찾아서 살도록 해라. 이렇게 염불법에 써놓으셨더라고요. 그래요. 우리가 극락, 자성, 별거 아니죠. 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니까 남한테 꿀 일도 아니죠. 사실 교화를 잘하면, 교화를 잘하면 우리가 교도도 늘어나고 원불교가 아주 번창해 멋지고 막 그럴 것 같죠. 근데 교화를 잘하려면, 교화는 사실 원불교 중앙총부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현장에서 하는 거거든요. 교당에서, 끝에서, 저 끝에서.
그 끝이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착각을 많이, 교화에 대한 착각을 한 것도 있더라고요. 정말 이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을까? 모를까? 아까 처음에 그 착각을 했었다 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나는 이제 그 사람, 원불교인이 이렇게 모셔오려면 입교를 시키고 가서 제중을 하고 하려면은 그래도 인연 있는 사람, 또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하는데 다 물어보면 대부분 저 교회 다녀요, 저 절에 다녀요, 다 저 천주교 다녀요, 다 이렇게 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다 처음에 제꼈어요. 뺐어. 그리고 내가 이 법을 전해줄 사람을 찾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빼놓은 그 사람들이 부처님이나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있는가? 부처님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방법을 아는가? 그건 저는 안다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다른 말로 하면은 다른 종교에서도, 타종교에서도 성불제중의 길을 확실히 가르쳐주고 있다, 이렇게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읽었던 책 중에 대종사님 제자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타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누구였, 누구였을까? 그래서 찾아보니까 별로 없어요. 대부분 증산교를 믿었거나 아니면 천도교를 믿었거나 불교를 다녔거나 유교를 다녔거나 아니면 교회를 다녔거나 이러셨더라고요. 아, 그거를 다 생각해보면 제가 지금 뭔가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분명했어요. 아, 정말 성불제중 길을 아, 아는 사람은 우리뿐이 없구나. 대종사님 법을 배운 우리뿐이 없구나. 이거를 제가, 아, 이건 그동안 내가 착각을 많이 했었다. 이거는 어떤 종교를 만나도 일러줘야 한다. 가르쳐야 한다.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늘 하, 부처님은 어디 계세요? 우리는 부처님이 어디 계세요? 그럼 이제 좀 배워서 제가 부처님입니다. 마음이 부처님입니다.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 모두 다 부처님입니다. 아, 이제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죠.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면은 부처님이라는 생각은 까먹어버려요. 잊어버려요. 그걸 뭘로 하느냐? 너는 백인혁이야. 영산선학대학교 총장이야.
여기에 더 많이 붙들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처님으로 어떻게 할 생각보다는 총장이 뭐 해야 할 것만 생각하고 앉았고, 백인혁이 어떻게 내 인생, 나를 붙잡히고 나를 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봐줄까? 정말 부처님으로 살고 부처님으로 당당하게 행동하고 있으면 전혀 그럴 일이 없는데 그거를 잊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너무도 많았어요. 지금 학생들한테 그러면 너무 늦다 늘 강조를 하죠. 우리가 부처님이야. 부처님으로 살면 돼. 응? 제발 그래라. 제발 그래라. 이렇게 합니다. 이제 사 대 원년이죠. 삼 대는 마치고 이제 사 대를 한 발을 내딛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결복기를 향해 우리가 가고 있죠. 대종사님께서 기성종교가 세상을 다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면 그냥 가실 수도 있으셨겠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불가능하니까 이 원불교를 우리한테 열어주셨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할 일이 엄청 많은 거예요. 기성종교가 다 해주면 너무도 좋겠죠. 그럼 기성종교인들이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성종교인한테라도 일러주면 좋, 좋, 좋은데 기성종교인들이 우리 말을 얼른 듣습니까? 믿지 않죠, 잘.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온 정성을 다해서 기성종교인도 모든 과거의 그런 사상들도 다 새로운 대종사님의 사고로, 사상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우리가 꼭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와서 후천시대를 책임 맡고 온 이 교단이라고 했을 때 세상에 우리가 그만한 능력이 있을까? 참 멍청했죠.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확실한 것 같아요. 후천시대를 책임 맡은 종교, 그, 이, 그 말은 우리가 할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양시대를 책임 맡고 나온 우리 종교, 그럼 뭘로? 이랬을 때 우리 교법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가르쳐서 그들이 꼭 원불교인이 안 돼도 기독교 명칭을 가지고라도 원불교 교법으로, 대종사님 교법으로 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지금 숨쉬고 있는 우리를 통해서 대종사님 교법이 살아 숨쉬려면 우리가 먼저 만생명과 하나 되고 서로 사이좋게 살고 다투지 말고 주장하지 말고 서로 도와주면서 우리가 낙원 생활을 시범 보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늘 제가 한 번 시켜서 알고 있으면서도 하지 않으면 저한테 너는 헛똑똑이야, 헛똑똑이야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우리가 대종사님 교법을 완벽하게 터득하고 알고 다 있지만 행동으로 하지 않으면 헛똑똑이가 될 확률이 많습니다. 정말 오늘 한번 다시 돌아가셔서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시고 이게 지금 이 사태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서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늘 기쁘고 행복한 중앙총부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